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소상공인을 위한 생성형 AI를 활용한 유튜브 숏츠 제작과 수익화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생성형 AI는 이제 텍스트, 뭐 이미지, 음악, 뭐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코드 등등 이런 다양한 컨텐츠를 생산하는 인공지능 기술인데, 학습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생성형 AI 기술에는 딥러닝 기반의 자연어 처리, 또 컴퓨터 비전, 음성 인식 이런 기술들이 활용이 되고요. GPT-3, DALL-E 2, Stable Diffusion, 지금 뭐 GPT-4까지 나왔고요. 그 뒤로도 많이 지금 DALL-E도 3 나왔고요. 많이 지금 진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 유튜브 쇼츠를 제작하면 어떤 점이 좋은가? 그 장점을 보면, 자, 네, 장점을 보면, 예, 짧은 시간 안에 제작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쇼츠는. 그 다음에 시청자들의 집중력을 사로잡기에 영상이 짧기 때문에 용이한 부분이 있고요. 알고리즘 자체가 빠르게 확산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형식과 주제의 콘텐츠를 제작해서 흥미를 유발할 수도 있고요. 또 수익 창출도 가능합니다. 광고 수익과 브랜드 협찬 등을 통해서 수익 창출이 가능하고요.
자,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콘텐츠 아이디어를 생성하는 데는 이제 키워드 분석을 보통 해야 되겠죠. 소상공인의 사업 분야와 타겟 고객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관련 키워드들을 추출을 해야 되겠죠. 네이버 광고 관리 시스템부터 네이버 뭐 트렌드 분석, 제가 대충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뭐 한 20개 가량 되는 사이트들이 이제 있더라고요. 물론 그 안에는 쇼핑몰 분석, 키워드 분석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뭐 유튜브 트렌드, 인기 해시태그, 경쟁업체 동향 이런 것들 다 분석을 해서 쇼츠 콘텐츠 유형을 이제 파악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그 기반으로 소상공인 특성에 맞게 개선을 해서 거기에 맞는 이제 콘텐츠를 이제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생성형 AI를 활용한 유튜브 쇼츠 영상 제작 프로세스를 보면 콘셉트를 잡아야 되고 스토리보드 초안을 이제 작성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나리오를 이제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 시나리오 작성도 요즘은 생성형 AI의 도움을 많이 인공지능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상 제작 단계에 들어가면 AI 기반 영상 제작 도구들을 이제 많이 활용을 하기도 하고 실제 촬영을 하기도 하고 최종적으로 생성형 AI 기반 편집 도구들을 활용해서 편집 작업까지 수행하는 그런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영상 편집 후반 작업에 보면 이제 영상 편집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캡컷부터 뭐 필모라, 뭐 요즘은 프리미어 프로, 다빈치 리졸버, 파이널 컷, 애프터 이펙트 이런 이제 프로그램들에서 이제 영상 편집을 하시면 되고요. 기본 편집 단계로 들어가면 자르기, 연결, 속도 조절, 음악 추가 이런 작업들을 하고죠. 그 다음에 거기에 효과까지 적용해서 전환 효과, 텍스트 애니메이션, 필터 등 이제 효과를 적용하고 색 보정까지, 밝기, 대비, 색상 조정하는 색 보정까지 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유튜브 채널을 이제 최적화하는 단계에 가서는 채널 분석을, 시청자들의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콘텐츠 전략 개선하고 제작에 활용하는 이제 채널 분석 단계를 거쳐야 되고요. 키워드 최적화, 관련 키워드를 활용해서 채널과 콘텐츠를 검색 엔진에 노출시켜서 시청자 유입을 늘리는 키워드 최적화, 키워드 활용해서 채널과 콘텐츠 검색 엔진에 노출시키는 키워드 최적화, 그 다음에 채널 매력적인 디자인의 시청자의 관심을 높이기 때문에 채널 디자인, 그 다음에 시청자의 관심을 끌 수 있는 제목, 설명, 해시태그 등을 활용해서 콘텐츠의 가시성을 높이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쇼츠 콘텐츠 기반의 수익화 전략으로 가면 이제 광고 수익이 있고 유튜브 쇼츠 광고 수익이 있을 수가 있고요. 브랜드 협찬이 있을 수가 있고요. 브랜드 협찬, 구독자, 채널 구독자를 이제 채널 구독자 확보를 많이 해놓으면 많은 콘텐츠를 올려서 수익 창출 기회를 이제 확대할 수 있고요. 요즘은 유튜버 전용 스토어에 이제 물건을 올려서 판매를 해서 상품 판매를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을 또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유튜브 수익 창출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해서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시청 시간, 광고 클릭률, 구독자 수 등에 따라서 수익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파트너 프로그램은 광고 수익 외에도 다양한 형태를 이제 제공하는데 채널 분석도, 커뮤니티 기능 전문가 지원 등을 통해서 이제 활용할 수 있고요. 파트너 프로그램 자격은 국가별로 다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일정 기간 동안 특정 시간, 구독자 수 이런 걸 이제 다 맞추어야 됩니다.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하려면 유튜브 계정 신청해야 되고요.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동안에 채널 정책을 준수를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이제 브랜드 협찬 및 광고 수익을 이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숏폼 콘텐츠와 관련된 브랜드 협력에서 협찬 및 광고 수익을 창출을 할 수 있고요. 광고 수익은 유튜브 광고 프로그램 통해서 쇼츠 콘텐츠의 광고를 게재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인플루언서 마케팅과 이제 협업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구독자 확보 및 커뮤니티 구축에 있어서는 꾸준하게 컨텐츠를 올려야 되고, 소통, 댓글, 좋아요, 공유 등 이제 꾸준하게 소통 활성화해야 되고, 인플루언서 협업해야 되고, 이벤트와 경품을 제공해야 되고, 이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컨텐츠를 개선해야 됩니다. 시청 시간, 그 다음에 조회수, 좋아요, 댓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콘텐츠를 제작하고 이런 제작해서 마케팅에 활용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고요. 자, 생성형 AI는 지금 계속 발전되고 있고 앞으로 예술, 교육 자료, 예술 작품, 의료 진단, 게임 콘텐츠 등에 이제 계속 활용될 것으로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식당 운영자는 AI 활용해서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거나 고객 맞춤형 메뉴 추천 시스템을 구축할 수도 있고, 의류 판매업자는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고객의 취향에 맞는 의류를 디자인하거나 옷에 대한 상세 설명을 생성할 수 있다. 이렇게 하고요. 소상공인을 위한 생성형 AI 활용 전략은 맞춤형 콘텐츠 제작, 데이터 기반의 분석을 통한 의사결정, 경쟁력 강화, 자동화된 업무 프로세스 구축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소상공인을 위한 생성형 AI 유튜브 숏츠 제작 수익화 실무 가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